Bird dog입니다. 체형을 교정하는 효과가 있고요. 전신 살 빼는 데도 효과가 좋아요. 이거는 급하게 마음을 먹으면 안 됩니다. 천천히 해주셔야 돼요. 네발기기 자세를 해주세요. 네발기기 자세를 할 때는 너무 이렇게 손이 앞으로 가면 안 되고 항상 어깨랑 팔목이랑 수직이 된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. 여기 디귿 만들어졌나요? 이 디귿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. 거울이 꼭 있어야겠죠. 거울을 보고 올바르게 해주세요. 그 상태에서 오른손이 들어, 들었으면, 오른손을 들었으면 왼쪽 다리가 올라가는 거예요. 일자를 맞춘다는 느낌으로. 근데 이 팔이 귀를 딱 가려야 돼. 귀가 가지 말고 팔이 가는 거예요. 일자를 만들고 천천히 이 팔꿈치랑 무릎이랑 만난다는 느낌으로 왔다가 최대한 움직이지 않고 몸통 고정한 상태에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겁니다. 중심을 계속 잡아주셔야 돼요. 천천히 호흡은 자연스럽게 유지하면서 왔다가 다시 원위치로 돌아가시는 겁니다. 이게 한쪽이 잘 돼도 다른 쪽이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. 제가 그렇거든요. 한번 해볼까요? 반대쪽으로 하면 이쪽이 난리야 나는. 꼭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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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틀거려요. 저희 그러면은 이제 체형이 좀 비틀어졌다는 증거겠죠. 그래도 이게 안 되는 쪽을 더 많이 할 건 없고요. 똑같이 해주세요. 그래서 밸런스를 맞추는 겁니다. 자, 천천히 이거 뭐 이거 봐. 벌벌 떨려, 벌벌 떨려. 천천히 만나는 느낌으로 이 손이 움직이는 각도랑 손이 움직이는 속도랑 다리가 움직이는 속도가 거의 비슷해야 돼. 뭐가 먼저 오면 안 되고 비슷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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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하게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. 이것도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요. 이 등에 뭐가 올려, 올라가, 공 같은 게 하나 올라가 있다고 생각하고 떨어뜨리지 말아야지 하는, 떨어뜨리지 않겠다는 일념으로 하셔야 돼요. 여기, 여기. 이렇게 했다가 떨어지겠지. 바로 떨어지겠지. 떨어지지 않게 몸통을 딱 고정한 상태에서 이렇게 천천히 진행을 해주셔야 돼요. 많이 할 필요가 없어. 이런, 어, 교정 운동 많이 할 필요가 없고 천천히 느끼면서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 올바른 바디라인 가꿔봐요. 오예.